3년 전에 오도이촌으로 이제 시골에서 이제 좀 즐기러 왔다가 그 여기 지역 계시는 어르신들하고 가까워지면서 의기투합해서 이제 농업회사 법인을 설립하게 됐습니다.
네.
현재는 공주의 40여 개 농가에서 저희가 제품, 그러니까 생산물이죠. 농산물을 받아가지고 인터넷으로 직거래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신풍면 인접에 예산과 이제 청양이 있는데 그쪽에도 농가들하고 협업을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신풍면에 저희 물류창고 개소를 했어요. 이제 건물을 새로 졌는데 농산물들을 직접 이제 선별도 할 거고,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농산물을 가지고 가공도 직접 할 예정이어서 농산물을 직접 재배하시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계획 수매라고 하죠. 수매를 해서 이제 그분들에게 이익 창출을 해드릴 거고, 그리고 저희가 선별 가공을 통해서 일자리 창출을 통해 갖고 지역민들에게 일자리 제공도 좀 할 예정입니다.
아, 네.